안녕하세요. 비뇨기과 전문의 류범상입니다. 오늘은 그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같은 발기부전을 먹고선 발기부전이 완치가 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환자분들이 약물 처방을 받으시면 이 약을 먹으면 발기부전이 완치가 될 수 있는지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극히 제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발기부전 약물을 보통 처방받으시면 보통 관계하시기 한두 시간 전에 드시라고 8알 또는 12알 이런 식으로 처방받으시거든요. 그렇게 되면 복용하는 시간이 일정하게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10알을 가지고 가셔서 한 달에 걸쳐서 드시고 오는 경우도 있고, 그 약을 가지고 1년에 걸쳐서 드시고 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약을 먹어서 발기부전이 완치된다, 그렇게 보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대부분은 그 근본 원인인 그 생활의 교정을, 술, 담배를 하신다던가 또는 혈압이나 당뇨 같은 질환을 좀 조절을 하셔야지 그 약물을 드셨을 때 발기부전의 호전을 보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렇게 성관계 직전에 한 번씩 먹는 약물요법으로는 완치를 좀 보기 힘드시고요. 데일리 요법이라고 해서 하루에 저용량의 시알리스 5mg이나 또는 비아그라 25mg 그런 용량들을 매일 복용함으로 해서 발기부전 치료를 위해서 해면체를 좀 자극을 주고 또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서 자신감을 주는 그런 요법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발기부전 치료를 도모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약물만 복용해서 완전히 치료한다 그런 거는 거의 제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약물 치료를 데일리로 드시면서 또 기존에 갖고 있는 술, 담배를 끊으시고 기존의 질환들을 컨트롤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.